안고. 어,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 오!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Do It Amazing 디아에이 다이아 제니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오, 빠른 속도로 다들 들어오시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아에이 다이아 제니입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릴레이로 오늘 첫 타자로 브이앱을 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그죠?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다들 잘 지내셨나요? 안녕, 안녕. 다들 너무 반갑게 다들 인사를 해주시고 계시네요. 와, 제니다. 릴레이 첫 번째야. 오랜만이다. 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여기는 저희 연습실이에요. 지금 저희가 보컬 연습을 하는 보컬룸입니다. 지금 회사가 굉장히 조용한데 사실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저희 저녁 시간이거든요. 이 오리 바톤 터치 받았습니다. 이거 소리도 나요. <laughs> 일하는 쉬는 시간에 소율이 보러 왔지요. 잘 오셨어요. 나 뽑아줘요. 제니랑 같은 팀 하고 싶어. 네, 오늘 제가 브이앱을 켠 이유가 있죠. 어제 저희 멤버들이 각자 팀에서 이제 뽑았는데 팀원들을 저도 오늘 저희 팀의, 어, 팀원들을 뽑으려고 합니다. 짜잔! 전 초록색이에요. 예쁘죠? 저랑 함께 초록팀을 대신 이쁜이들, 멋진이들 열심히 뽑겠습니다. 다들 뭐하고 지내셨어요? 밥은 드셨나요? 전 저녁 먹었어요. 저희 방금 저녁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저녁 먹고 와가지고 지금 브이앱을 켰습니다. 운동 잘해요? 어, 제가 운동을 잘해요. 그래요.
응?
잘해요. 음, 잘해요, 운동. <laughs> 저랑 같은 팀 하시면 이기실 수 있어요. 제가 되게 운동 못하게 생겼지만 사실 네, 네, 잘합니다. 그렇습니다. 팔씨름 좀 하지. 그렇죠. 제가 줄다리기 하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제가 또 팔힘이 되게 세거든요. 다이어트에서 일 등 먹었습니다. 팔씨름짱. 목포에서 새벽 한 시에 갑니다. 와, 운동회 오시려고 다들 되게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 되게 운동회 되게 기다리고 기다렸거든요. 근데 드디어 디데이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 언니 팀 되면 좋겠네요. 네, 민지님, 저도 민지님이 저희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운동 못해서 다른 팀원들에게 피해를 줄까봐 걱정돼요. 그런 걱정은, 음, 절대 절대 하시지 않아도 돼요. 저희가 또 이기면 물론 트로피를 받겠지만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여러분과 이렇게 추억을 또 만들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 지든 이기든 상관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니팀 하면 몇 등 할 수 있나요? 당연히 일 등 아닙니까? 네? 초록, 초록팀 일 등. 저희 팀 하-, 하시면은 일 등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팔씨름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거랑 운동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하시겠지만, 어, 상관이 있을 수 있어요. 소율 누나 보러 달나라에서 가요. 헉, 달나라에서 절 보러 오신대요. 선녀이신가요? 꼴찌는 어느 팀 예상하시나요? 음, 일단 솜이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솜이가 꼴등을 할 것 같아요, 전. 제니 양이 팬싸에서 운동회 꼭 오라고 해서 가요. 네, 제가 팬싸 때 팬분들한테 꼭 운동회 오시라고, 어, 보고 싶을 거라고 제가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약속을 지켜주시느라고 운동회 오신다는 분들이 계신데, 아, 역시 에이드 짱이에요. 감사합니다. 소미마생. 소율 누나 보니까 힐링된다. 아, 저도 오랜만에 에이드 분들이랑 이렇게, 어, 소통할 수 있어서 저한테 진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멤버들 사실 하는 거를 다 봤거든요. 보면서 아, 빨리 저도 하고 싶어가지고 하고 싶다 했었는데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첫 번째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뻐요, 전. 녹색 좋아해요? 네, 저 녹색 좋아해요. 저 녹팀이에요. 녹색팀. 초록색.
제니 누나랑 같은 팀 되고 싶어요. 뽑아주세요. 대성님. 네, 제가 꼭 이따가 뽑을 때 대성님을 뽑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목 왜 이렇게 쉰 거야? 아, 제가 목이 지금 쉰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어, 오랜만에 여러분 만난다고 좀 떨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목이 좀 잠긴 것 같아요. 아, 조금 있으면 풀릴 거예요. 소율아, 너네 팀 가면 일 등 해줄게. 운동선수 출신으로서 천호성님, <gasps> 운동선수 출신이시래요. 와, 저희 팀이 되신다면 정말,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꼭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다 깬 목소리인데 절대 자다 깬 목소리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을, 어, 오랜만에 만나서 좀 살짝 사실 떨려요 지금. 그래가지고 목이 살짝 잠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짜잔! 다이아 에이드 명랑 운동회. 이거는 시간표예요. 보시면은 일 부, 이 부 나눠져 있는데요. 일 부에는 저희가, 어, 운동이랑 여러 가지를 되게 재밌게 게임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 이 부는 실내에서 하는데 저희 특별한 공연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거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보시지 못했던 저희 무대들이 열심히 열심히 저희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니야, 추첨은 언제 해? 어, 곧 할 텐데 제가 지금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좀만 얘기 좀 하다가 뽑겠습니다. 전 소율 누나만 보고 운동회 신청했는데 꼭 뽑아주세요. 올리 제니님, 이름도 올리 제니님이신데 제가 꼭 뽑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니야, 요즘 뭐 하고 있어요? 요즘 저희는, 음, 알다시피 오늘 빈솜 주스 네 명의 멤버가 셀럽티비를 하러 갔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 끝나면 여러분들이 다 셀럽티비를 보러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 다들 꼭, 어, 꼭 같이 봐주세요. 저도 볼 거예요. 누나 팀 아니면 안 가야겠다. <gasps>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저희는 같은 팀이 아니어도 같은 장소에서 같은 게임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예요.
<laughs> 제니 다치면 안 돼요. 여러분도 저희가 진짜 걱정되는 게 사실 지금 되게 덥잖아요. 그래가지고 운동회 하면서 혹시나 너무 더워서 이렇게, 어, 아프시거나 아니면은 또 넘어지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계실까봐 되게 걱정인데 운동 잘 못하셔도 되고 저도 되니까 저희 꼭 안전을 제일 우선으로 해서, 어, 재밌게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니 누나, 저 오리 뭐예요? 너무 귀여워요. 그죠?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바톤 터치 받았습니다. 이거 릴레이 할 때마다 제가 다음 사람한테 이거 전달해 줄 거예요. 소리도 나요. <laughs> 사실은 부모님 몰래 부산에서 내일 올라가요. <gasps> 부모님 몰래요? 부모님이 아시면은 좀 혼날 수 있는 상황인가 보네요. 그래도 이왕 오시는 거 안 걸리셨으면 좋겠다. <laughs> 공연 스포 조금만 해주세요. 아, 그냥 스포라고 말하자면 저희가 요즘 연습하고 있는 것들? 아, 이건 너무 당연한 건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것도 있는데 안 보여드린 색다른 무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전혀 예상하실 수 없는 것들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갑자기 오늘 비가 엄청 내렸어요. 그래서 운동회 날도 비가 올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비가 와도 저희, 어, 우비를 입든 우산을 쓰든 다 같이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율 누나 저 뽑아주세요. 국민 귀요미, 귀요미 정채연님, 아, 제가 진짜 뽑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천둥번개 쳤어요. 그래요. 제가 아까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계란을 사러 편의점에 갔다가 올라오는데 번개가 엄청 치는 거예요. 진짜 너무 크게 쳐가지고 올라가면서 진짜 소리 지를 뻔했어요. 혼자서 막 난리가 났었어요. 제가 무서워가지고. 여름 좋아하시나요? 음, 저는 근데 사실 너무 더운 날씨보다는 좀 시원한 날씨를 좋아하는데 이번 여름은 여러분과 뭔가 하는 추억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여름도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더워도 뭔가 함께 땀 흘리면서 재밌게 놀면은 전혀 덥지 않을 것 같아요. 대구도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네, 저희 장마철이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들 우산 꼭 가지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운동회, 운동회 때 비 와요. 비가 안 올 거라고 저희 다 같이 기도를 해요. 저는 비가 제발 안 왔으면 좋, 좋겠습니다. 음, 소율 누나 같이 치돈 먹어요. 아, 여러분, 저희 운동회 때, 어, 점심 식사로 서양식과 동양, 저희 한식이 있는데요. 한식으로는 저희가 찜닭하고 일곱 가지 반찬이 나와요. 그리고 서양식으로는 치즈 돈가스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너무 둘 다 먹고 싶지만, 음, 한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찜닭을 너무 먹고 싶어요. 아, 근데 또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치즈 돈가스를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시락 두 종류 다 먹으면 안 돼요? 저도 마음 같아선 두 종류를 다 먹고 싶은데 아마 될 거예요. 되겠죠? 되면은 저랑 같이 두 종류 다 먹어요, 여러분. 제니 누나, 운동회 때, 어, 어디 갔지? 오, 오, 누나 저 뽑아주시면 맨발로도 달릴 수 있어요. 안태양님. 어, 제가 안태양님을 정말 뽑고 싶은데 뽑으셔도 맨발로 달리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빨리 발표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슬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야. 박스가 엄청 커. 뽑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노안나, 노안나님. 저희 같은 팀이에요. 오! 김대성님! 아까 그 뽑아달라 하셨던 대성님 혹시 이 김대성님 맞으신가요? 제가 뽑았어요. 짜잔! 황금종님, 임찬님, 강성진님, 축하드립니다. 신상진님, 저희 같이 열심히 해봐요. 오상민님, 유일공님, 박윤선님, 어, 지금 몇 명 뽑았지? 허창영님, 최종빈님, 석지윤님, 서동훈님, 장예훈님, 유주형님. 이제 거의 반을 뽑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뽑아달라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아직 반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누나 저 뽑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엄청 감동. 대성님, 아까부터 위에서 대성님이 뽑아달라고 계속 하셨는데 제가 뽑았어요. 저희는 운명인가 봐요. <laughs> 나머지는 십 분 후에 뽑읍시다. 그럴까요? 저희 십 분 동안 그러면 좀 얘기를 해보고 뽑을까요? 누나 저 뽑아주시면 업고 달릴게요. 아, 제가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종훈님, 장현아님, 신송철님, 성동욱님, 정재경님, 이경선님. 지금 몇 명 남았? 아직. 허광영님, 이방호님, 지금 저와 같이 녹색팀 빛내, 빛내주실 분들을 뽑고 있습니다. 유재열님, 강동원님, 곽충일님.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제비팀 맞아요. 제비팀 뽑고 있어요, 지금. 정명준님, 노희영님. 몇 명 남았지?
잠깐만요. 열, 열다섯 명.
이제 열다섯 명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 김현명님, 동방주성님, 김진관님, 최지현님, 문선우님, 김두환님, 조준영님, 홍준표님. 와, 진짜 많이 뽑았어요, 지금. 아직 안 나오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아직 몇 명 남았으니까 여러분 기도해주세요.
어... 소율아 뽑아줘서 고마워. 운동은 못하지만 열심히 해볼게. 아, 저도 저희 팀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저도 할 테니까 같이 열심히 해봐요. 다치지만 말아요. 네, 진짜 여러분 다치지만 맙시다, 저희. 저도 상관없고 다 상관없는데 안전이 제일 우선이에요. 치즈 돈가스인가요? 치즈 왕 돈가스인가요? 어, 음, 치즈 돈가스인데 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치즈 왕 돈가스였으면 좋겠다. 그죠? 제니 팀 색깔이 뭐예요? 저는 초록색입니다, 여러분. 제 이름 상자에 없나요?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직 다 안 뽑았기도 하고 다른 멤버들도 아직 안 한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소율아 일 등 안 하면 나 울 거야. 노안나님. 제가 노안나님을 뽑았는데 일 등 안 하면 우실 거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근데 일 등 할 수 있어요. 제가 울지 않게 해드릴게요.
다섯 명 더 뽑아줘.
저 이제 다섯 명이 남았는데요. 일곱 명이 남았는데 한번 다시 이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이성민님, 오상영님, 송지훈님, 허승경님, 마지막 짜잔! 성주민님 축하드립니다. 저랑 같이 초록색 팀이 되셨어요. 제니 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머지 두 분이 계신데 이분들은 저희 출석 이벤트 그 스티커 붙이는 거 참여하셔서 그 당첨되신 분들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우성아님과 고은별님, 저랑 같이 제니팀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다 뽑았어요, 여러분. 벌써 끝이라니. 힝. 속상하다. 제니 누나만 기다렸는데. 아, 제가 못 뽑아드려서 죄송해요. 그치만 다른 멤버들이 뽑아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저희 같은 팀이 안 됐다고 해서 저희가, 어, 적이 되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다 같은 팀이에요, 여러분. 색깔이 다르긴 하지만 네, 저는 다 응원합니다. 짜잔! 저희 초록팀, 제니팀이 되신 분들 짜자잔 이렇게 제가 뽑은 분들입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저희 한번 열심히 해봐요. 운동 못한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네, 잘, 네, 저는 네, 잘 해, 한다고 말씀드려야 여러분이 조금 마음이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잘합니다, 여러분. 같이 열심히 해봐요. 축하드립니다. 같은 팀 돼서 고마워, 무지개 가자님. 저도 같은 팀이 되어주셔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gasps> 이제부터 소율양은 적입니다. 별소리님, 안 돼요. 저희, 저희는 적이 아니에요. 리상현님, 적이에요, 흥. 그러면은 저희 하루만 한번 적을 해볼까요? <laughs> 제가 이겨, 이겨드리겠습니다. 전 소율 누나만 보고 운동회 신청했는데 안 뽑혔네요. 올리제님. 음, 너무너무 아쉽고, 어, 죄송하지만 제가 못 뽑았네요. 그렇지만 저희 계속 같은 공간에서 같이 게임하면서 있으니까 그래도 대화도 많이 하고 밥도 같이 먹고 네, 즐거운 시간 보내요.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도 속상해요. 언니, 전 새로운 학교에 들어갔어요. 응원해주세요. 지은님인데, 아, 전학을 가신 건가요? 아니면은 편입을 하신 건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학교생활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누나, 같은 팀은 아니지만 재밌게 놀아요. 승빈님. 어, 그래요. 저희 같은 팀은 아니어도 정말 재밌게 재밌게 게임도 같이 하고 하다 갑시다.
운동회 때 응원 잘할 자신 있나요? 네, 제가 운동은 뭐 일 등을 하고 싶지만 응원만큼은 제가 일 등을 진짜 장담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멘트 하지 마요, 언니. 저희 조금만 더 대화하고 이제 릴레이이기 때문에 저희 다른 멤버분들도 이제 뽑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대화하고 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은 팀이 라이벌인가요? 음, 주은 언니 팀이 라이벌이라기보다는 저를 뺀 여덟 개의 팀이 라이벌이 되는 겁니다. 오, 근데 저희끼리 막 싸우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끝나면 저희 멤버들 지금 셀럽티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빈솜 주스 예빈이랑 솜이랑 주은 언니랑 유니스 언니 이렇게 넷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슬쩍 봤는데 되게 재밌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지 못한 특별한 무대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볼 거예요. 같이 봐요, 저희. 어, 제가 이렇게 초록색 팀들을 저희 제니 팀을 다 뽑았는데요. 음, 여러분 너무 같은 팀 아니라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희 운동회 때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리고 저희 팀 되신 분들은 제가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다들 되게 저희 팀 된 거 자랑스럽게 제가 하겠습니다. 화이팅! 운동회 날 봬요. 감사합니다. 이따 저희 멤버들 거 다 봐주세요. 안녕. 뿅.